지금 역사하시는 하나님, 지금 역사하신 하나님. 역사라는 말은 일하신다라는 뜻입니다. 지금 하나님은 우리 가운데 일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우리가 지금 언약을 붙잡고 우리가 언약을 붙잡고 기도할 때 하나님은 지금 우리가 어떠한 문제에 있든지 어떠한 상황에 있든지 약하든지 부족하든지 연약하든지 상관없이 지금 성령으로 역사하셔서 모든 응답을 하나님은 이루어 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지금도 우리를 축복하고 계시는데 특히 우리가 그 하나님을 믿는 그 시간에 믿는 지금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큰 일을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고 믿음이 회복되어져야 됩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하나님이 주신 그 언약을 믿는 믿음, 그, 어, 그 믿음이 우리에게 회복이 되어져야 됩니다. 그래서 그 믿음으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역사하시고 하나님이 응답하시는 것들을 우리가 날마다 체험하면 또 우리가 확인할 때 우리에게 여호와 이레의 믿음이 생겨나는 것이고 그 여호와 이레의 믿음을 가지고 우리는 응답을 받을 수 있는 것이죠. 하나님이 우리를 위해서 준비하신 여호와 이레의 응답을 우리가 체험할 수 있는 것입니다. 그래서 누가복음 십일 장 십삼 절에 보면 우리가 믿고 기도하는 그 시간에 하나님은 성령으로 역사하신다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도 우리가 예수 이름으로 기도할 때에 하나님의 성령이 우리에게 역사하셔서 깨닫게 하시고 우리와 함께 하신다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가장 중요한 것은 뭐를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믿는 게 중요합니다. 우리 안 믿잖아요. 정말로 창조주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고백을 하지만 어떠한 사건과 문제만 생기면 우리는 안 믿습니다. 믿음을 회복해야 합니다. 그래서 사도행전 일 장 팔 절에도 보니까 오직 성령이 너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는다 그랬습니다. 그 하나님의 능력이 우리에게 임하면 그 능력은 우리의 능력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이기 때문에 그 능력을 가지고 우리는 예루살렘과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증인이 되리라고 했는데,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우리에게 증거를 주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우리에게 능력으로 역사하시겠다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은 지금 우리에게 역사하고 계십니다. 믿는 우리에게 역사하고 계시는 것입니다. 성령은 시공간을 초월하시기 때문에 제한받지 않습니다. 갈라디아 육 장 육 절에서 팔 절에도 보면 스스로 속이지 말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다 아시기 때문에 성령으로 심는 자는 열매를 거두고 성령으로 심지 않는 자는 썩어질 것을 거둔다 그랬거든요. 성령은 지금도 모든 곳에 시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우리는 정말 이 성령의 역사하심을 믿고 하나님이 능력으로 역사하심을 믿고 나갈 때에 그 믿음 가운데 하나님은 역사하시는데, 우리가 믿지 않으면 어떻게 됩니까? 믿지 않는 것도 믿음입니다. 불신앙도. 그러면 그 불신앙의 응답이 오겠죠. 우리가 믿지 않을 때에 그 시간만큼은 사단이 틈타버립니다. 하나님은요, 우리가 갈 수 없는 곳에 주의 사자들을 파송해서 모든 문을 열어가십니다. 출애굽기 십사 장 십구 절에도 보니까 모세가 가기도 전에 하나님은 주의 사자를 앞서 보내셔서 먼저 일하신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어떻게 역사하시느냐? 성령으로 역사하시고요. 두 번째로 하나님이 지금도 역사하시는데 어떻게 역사하시느냐? 주의 사자들을 파송해서 하나님은 모든 문을 여시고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이 장 이십이 절에도 우리가 믿고 기도하는 그 시간에 하늘의 군대를 보내신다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우리가 믿고 기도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는데 다니엘 육 장 이십이 절에 보니까 다니엘이 집에서 기도하는데 하나님은 주의 사자를 다니엘이 죽어야 할 그 현장에 앞서 보내셨습니다. 그렇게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열왕기하 십구 장 삼십오 절에도 보니까 히스기야 임금이 하나님의 성전에서 기도하는데, 그런데 하나님은 주의 사자를 보내서 어디에 역사하셨습니까? 앗수르 군대 십팔만 오천 명이 있는 그 전쟁터에 하나님은 역사하셔서 십팔만 오천 명의 그 군사를 불러 가셨습니다. 내가 믿고 기도하는 그 시간에 하나님은 주의 사자를 파송해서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우리가 믿고 기도하는 시간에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내가 믿고 기도하는 그 시간에 주의 사자를 파송하사 하나님은 모든 문을 열어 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또 어떻게 역사하십니까? 우리가 믿고 기도하는 그 시간에 흑암의 권세가 완전히 결박되는 것입니다. 하나님의 성령이 임하면 흑암의 세력은 결박될 수밖에 없습니다. 누가복음 십 장 십구 절에 보면 내가 뱀과 전갈을 밟으며 원수의 모든 능력을 제어할 권능을 네게 주었다라고 예수님이 말씀하고 있습니다. 흑암의 권세를 완전히 결박할 수 있는 힘을 우리에게 주신 것입니다. 마태복음 십이 장 이십팔 절 이십구 절에도 보니까 이 흑암의 세력을 결박하지 않고는 그 집에 있는 세간을 건질 수가 없다라고 되어 있습니다. 우리가 가정복음화하고 지역복음화하고 세계복음화하기 위해서는 흑암의 세력이 결박되지 않으면 안 됩니다. 우리 집에 있는 흑암의 세력이 결박되어져야 됩니다. 우리 가문의 역사는 흑암의 세력이 결박되지 않으면 가문의 영적 문제로 말미암아 완전히 망한다니까요. 우리 체험하지 않습니까? 나하고 상관없이 계속 계속 무너지는 그러한 일들이 일어나는 것입니다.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에 성령이 임하고 주의 사자를 파송해서 모든 응답의 문을 여시고 주의 성령이 임하니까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고 이때부터 하나님은 모든 응답의 문을 열어주시고 하나님께서 하나님의 언약을 이루어 가십니다. 그리고 우리의 힘으로 할 수 없었던 일에 기적의 문들이 열려지기 시작합니다. 우리가 안 되어, 안 된다고 하는 그 모든 문제와 상황 가운데 하나님은 모든 기적의 문들을 열어가시는 것입니다. 우리는 시공간을 초월하지 못하기 때문에 마음대로 할 수가 없습니다. 그러나 하나님은 시공간을 초월해서 응답하실 수 있습니다. 하나님은 창조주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모든 만물 가운데 역사하실 수 있습니다. 이사야 사십 장 이십팔 절에 창조주 하나님은 피곤치 아니하시며 곤비치 아니하시며 모든 만물을 창조하셨다라고 기록되어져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문들을 열어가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우리 가운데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믿고 기도하는 그 시간에 하나님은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하나님은 주의 사자를 파송하사 모든 응답의 문들을 열어가시고 하나님은 모든 흑암의 권세를 꺾으시고 하나님은 네 번째로 응답의 문을 여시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이렇게 역사하십니다.
그런데 아무나 기도하면 되는 것이 아닙니다. 아무나 기도한다고 하나님이 역사하시나요? 그렇지 않죠. 언약을 붙잡은 자가 기도할 때에 역사가 일어납니다. 마태복음 팔 장 오 절 오늘 읽은 본문에 보면 예수께서 가버나움에 들어가시니 한 백부장이 나와 간구하여 이르되 주여, 내 하인이 중풍병으로 집에 누워 몹시 괴로워하나이다. 이 백부장이 예수님께 뭐라고 했습니까? 주여라고 했습니다. 대부분의 예수님을 따라다니던 사람은 예수님 보고 랍비여, 선생님이여 그랬거든요. 예수님의 열두 제자 중에 예수님을 팔았던 가룟 유다, 가룟 유다는 예수님께 주여라고 한 적이 없습니다. 언제든지 선생님이여 그랬습니다. 예수님을 팔로 그 군사를 데리고 왔을 때도 예수님의 볼에 입맞춤을 할 때도 선생님이여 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주님으로 인정하지 않거든요. 주님으로, 나의 주인으로, 나의 하나님으로 인정하지 않는데 오늘 이 백부장은 예수님을 향해 주여라고 고백을 합니다. 사실 로마 시대 때에 로마가 왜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했냐면 주여라는 단어는 로마 황제에게만 썼거든요. 그런데 예수 믿는 사람이 보니까 주여라고 하거든요, 예수님에게. 그래서 로마가 예수 믿는 사람들을 핍박한 것입니다. 이 백부장이 예수님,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내가 감당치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 하옵소서. 예수님이 고쳐주기 위해서 그 집으로 가려고 하니까 이 백부장이 뭐라고 하냐면 주여 내 집에 들어오심을 내가 감당치 못하겠사오니 다만 말씀으로 하옵소서. 그러면 내 하인이 낫겠나이다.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우리가 기도하면 역사가 일어나는데 이 언약 잡은 자에게 하나님은 역사하게 되어 있습니다. 백부장은 정확하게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은 것입니다. 그리스도를 바로 하는 거죠. 말씀으로만 하시면 우리 하인이 낫겠다라는 것을 믿고 간구한 것입니다. 언약이 뭡니까? 언약이? 언약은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나님을 만날 수 있는 길을 열어주시고 모든 것을 해결하기 위해서 우리에게 중요한 열쇠를 주셨습니다. 그 열쇠가 그리스도거든요. 그게 언약입니다. 그리스도가 언약입니다. 영원한 언약. 영원한 언약은 그리스도입니다.
그리스도 이 말은 무슨 말입니까? 기름 부음 받은 자라는 뜻이 있죠. 바로 예수가 그리스도입니다. 예수가. 하나님은 살아계시는데 어떻게 우리가 만날 수 있습니까? 우리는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하나님 만날 수 있는 중요한 언약을 우리는 붙잡게 된 것입니다. 저와 여러분들이 예수님을 그리스도로 믿죠. 그러면 우리는 하나님 만날 수 있는 중요한 열쇠를 붙잡은 거예요. 주는 그리스도시요 살아계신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주님이 바로 하나님이시요 하나님의 아들이십니다. 이 비밀로 예수님이 우리에게 오셨기 때문에 이 언약을 잡고 있으면 모든 문제가 해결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이 언약을 붙잡은 자는 응답을 받을 수밖에 없는 것입니다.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늘문이 열리는 응답이 우리에게 옵니다. 천국 열쇠를 준다 그랬거든요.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늘문이 열려지고 나와 현장과 우리 가정, 가문을 공격하는 사단의 세력을 무너뜨리는 유일한 이름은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이 외에는 다른 이름이 없죠. 흑암의 권세를 꺾을 수 있는 다른 이름은 없습니다. 음부의 권세가 이기지 못하리라. 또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하늘의 사자를 움직일 수 있는 그 능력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하늘의 사자를 움직일 수 있는 하나님과 똑같은 이름은 그리스도밖에 없습니다. 그리스도가 하나님이시니까요. 그리스도 예수의 이름으로 성령이 우리에게 임하십니다. 요한복음 십육 장 십삼 절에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이 우리에게 임한다라고 기록하고 있습니다. 요한복음 십사 장 이십육 절에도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성령이 역사하신다라고 기록되어 있습니다. 그래서 이 언약을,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은 사람이 승리하는 것입니다. 아무나 응답받는 것이 아니고 주여 말씀으로만 하시면 낫겠습니다. 이 백부장이 예수님을 바로 알았거든요. 그리스도를 바로 알고 있는 사람이 응답을 받는 것입니다. 그런데 이 백부장의 믿음을 예수님이 칭찬하셨는데 이스라엘 중에 이만한 이르, 그 이만한 믿음을 내가 본 적이 없다라고 예수님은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스도를 바로 알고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은 사람이 기도할 때 응답의 문이 열려지는 것입니다.
언약을 붙잡은 자가 기도할 때 역사가 일어난다고 했는데 그 언약이 뭐라 그랬죠? 그리스도입니다. 그리고 그 그리스도를 알고 있는 사람은 이제 세상 보는 눈이 달라지죠. 이 땅의 진정한 문제가 무엇인지 알게 되어집니다. 그래서 이 땅에는 정말 그리스도가 필요하구나라는 사실에 결론을 내게 되는 거죠. 그 사람에게 하나님은 역사하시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세상 보니, 세상 보는 눈이 열려져야 됩니다. 세상의 문제는 영적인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문제를 놓고 기도한다면 이제 나의 삶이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 속으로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다시 말해서 하나님이 원하시는 삶이 무엇인지 알게 되는 거죠. 하나님은 우리가 어디로 가든지 가는 현장에서 응답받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게 다락방입니다. 하나님은 이제 이 언약 붙잡은 자가 가는 곳에서 만나는 모든 만남을 통해 응답받으라고 말씀하십니다. 팀사역입니다. 하나님은 내가 하고 있는 일을 통해서 응답받으라고 말씀하십니다. 그게 미션홈입니다. 하나님은 우리가 가는 곳마다 우상 세력이 무너지기를 원하십니다. 그래서 이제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은 사람은 가는 모든 곳에, 모든 만남 가운데, 내가 하고 있는 모든 일에, 모든 현장에 흑암의 권세가 무너지고 하나님의 응답의 문들이 내가 있는 모든 곳에서 일어나기 시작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여호와 이레의 믿음을 가질 수밖에 없는 거죠. 하나님이 친히 준비하시는 그 응답의 문들이 열려지니까요. 그러면 이제 우리의 싸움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에베소서 육 장 십이 절에 우리의 싸움은 혈과 육에 대한 것이 아니요 정사와 권세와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의 영적 싸움이라고 성경은 기록하고 있습니다. 고린도후서 사 장 사 절에서 오 절 보면 이 영적인 것을 깨닫지 못하게 하는 존재가 있는데 우리의 영적인 눈을 어둡게 만들고 영적으로 굉장히 마음을 닫아버려서 하나님의 비밀을 모르게 만드는 존재가 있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적 싸움할 수 있도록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우리에게 주셨다라고 마태복음 이십팔 장 이십 절에 기록하고 있죠.
예수께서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내게 주셨으니 그러므로 너희는 가라, 이렇게 기록하고 있습니다. 하늘의 권세는 뭡니까? 하늘의 권세는 성령과 주의 사자를 파송해서 일하시는 것이 하늘의 권세입니다. 땅의 권세는 뭡니까? 흑암이 결박되어지고 응답의 문이 열려지는 이것이 바로 땅의 권세입니다. 이것을 움직이는 키가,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움직이는 키가 그리스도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그리스도 이름을 붙잡고 가는 것입니다. 하늘의 권세, 성령이 역사하시고 주의 사자를 파송하사 모든 응답의 문들을 여시는 하늘의 권세가 그리스도 이름 붙잡은 자에게 나타나는 것입니다. 땅의 권세, 흑암이 결박이 되어지고 모든 닫혔던 응답의 문들이 열려지는 땅의 권세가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우리에게 임한 것입니다. 살리는 것은 영이니 육은 무익하니라. 육으로는 영적 문제 절대로 해결할 수 없습니다. 그렇다면 이제 우리의 싸움은 하나밖에 없습니다. 영적 싸움. 이것을 깨달아야 전도와 기도와 말씀 운동이 뭔지 알게 되는 거죠. 우리는 천국도 얻었고 구원도 얻었, 얻었습니다. 우리는 다 얻었는데 하나만 남았습니다. 영적 싸움에 지느냐? 영적 싸움에 이기느냐? 우리는 과거 문제와 미래 문제가 해결되어진 사람입니다. 우리 뭐 과거의 문제 다 끝났죠. 구원받은 하나님의 자녀니까. 미래는 천국이 보장되어져 있는 사람입니다. 우리는 이 자리에서 죽으면 하늘나라 가는 사람들이죠. 문제는 뭡니까? 현재 문제입니다. 이것과 더불어 싸우는 것입니다. 이때 하나님은 응답의 큰 문을 여시고 능력의 문을 여시게 되어져 있습니다. 현재 문제와 우리는 영적 싸움하는 것입니다. 이제 우리는 믿음을 회복해야 됩니다. 백부장처럼 예수님을 바로 알아야 됩니다. 예수님을 선생님으로 알면 안 되죠. 예수님은 누굽니까? 그리스도입니다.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움직일 수 있는 키를 가지고 계신 그리스도. 우리는 그 그리스도를 나의 구주로, 나의 하나님으로 영접하고 그리스도 이름을 가지고 우리는 영적 싸움하며 가는 것입니다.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잡고 그 언약을 붙잡고 갈 때에 하나님은 성령으로 역사하시고 하나님은 주의 사자들을 파송하사 모든 응답의 문들을 여시고 우리가 그리스도의 이름을 붙잡고 기도할 때에 모든 흑암의 권세가 결박되어지고 하나님은 비밀의 문을 여시는 것입니다. 이 그리스도의 언약을 붙잡았다면 그 순간에 평생의 응답을 우리는 다 얻은 것입니다.
이걸 언제 누립니까? 기도할 때마다 누리는 것입니다. 기도할 때마다. 그리고 그 언약을 누리는 것이 바로 믿음입니다. 믿음. 하나님은 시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십니다. 정말로 우리는 기도로 이 언약을 누리는 믿음이 회복되어져야 됩니다. 그러면 하나님은 시공간을 초월해서 역사하십니다. 우리가 기도하면 계시록 팔 장 삼 절에서 오 절에 하나님은 주의 사자를 보내셔서 모든 응답의 문들을 열어주시죠. 기도할 때마다 주의 성령께서 역사하십니다. 흑암의 세력은 묶이게 되어 있습니다. 언약을 붙잡은 사람이 기도할 때에 이십사 시간 하나님의 응답은 일어나고 하나님의 계획이 보이기 시작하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믿음을 회복하기 위해서 아브라함이 붙잡았던 그 영적 시스템을 회복해야 됩니다. 하나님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우리, 우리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이 모든 일을 협력하여 하나님의 계획을 이루어 가시는 그 영적 시스템, 날마다 하나님과 내가 말씀으로 기도로 함께하는 이십사, 보좌의 능력으로 현장을 살리는 이십오, 그리고 모든 문들이 열려지고 모든 것 하나님의 계획이 이루어지는 영혼의 응답들이 우리에게 나타나야 되거든요. 그러기 위해서 우리가 조금 말씀에 집중하고 기도에 집중하고 현장에 집중해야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제목처럼 지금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 백부장이 이걸 알고 있잖아요. 말씀으로만 하옵소서. 그리스도를 바로 알고 예수님 말씀으로만 하시면 낫겠습니다. 우리가 말씀 붙잡고 할 때 하나님이 역사하시거든요. 우리에게 그 믿음이 없는 거 있죠. 정말로 이 믿음이 회복되어지는, 그래서 우리가 있는 그 모든 현장에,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우리가 만나는 모든 만남 가운데 지금 역사하시는 그 하나님을 만나는 그 한 주가 되어지기를 축복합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감사를 드립니다. 이번 한 주간도 오직 그리스도 이름을 붙잡고 하늘과 땅의 모든 권세를 우리가 가는 모든 현장에, 모든 만남 가운데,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사용하게 하여 주옵소서. 흑암이 무너지게 하여 주옵시고 주의 사자를 파송하사 응답의 문이 열려지게 하시고 성령께서 역사하신 것을 확인하는 정말로 비밀의 그 응답들이 이제 나타나는 것을 보는 이번 한 주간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아버지 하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역사하심이 오직 그리스도 이름을 붙잡고 영적 싸움하며 승리하길 원하는 우리 모든 성도님들의 머리 위에, 가정과 가문과 현장과 모든 렘넌트 머리 위에 이제로부터 영원까지 항상 함께 있을지어다. 아멘.